참 오랫동안 우연의 지배라는 주제로 작업을 해오셨는데 이번엔 주제가 바뀌셨나 봐요.
제가 오래 전부터 했던 우연의 지배에서 부제를 조금씩 변화시키기는 했는데, 이번 지금 보여지는 이런 작품들은 다 올해 했던 작품이고, 어, 그 부제는 음, 고요와 움직임, 음, 그 부분에 좀 음, 관심을 두고 요즘 작업한 작품.
고요와 움직임, 뭐 정중동이거나 동중정 그런 거하고 연관이 있나요? 아니면 동과 정, 정과 동, 정과 동.
어, 정과 동, 예,
예, 예. 그러니까 고요한 것과 움직이는 것.
움직이는 것.
그렇죠. 그러니까 고요한 것과 움직이는 것이 한 화면에 동시에 나타나는 이야기인가요? 아니면은
어, 한 화면에 고요함을 더 지배한, 고요함이 어, 지배하고 있고, 거기에 움직임은 약간씩 어떤 생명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 구조로 봐서는 어, 그러니까 고요함이 위주고 그게 그야말로 연비의학이라고 이야기할 만한 조그마한 움직임이죠.
예, 움직임, 예, 네,
그렇죠. 그러면서 그것이 화면의 전체를 지배하는 그런 강렬한 어떤 힘 같은 거, 그걸 하시는 거죠.
예, 네, 네, 예,
어, 여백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거죠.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여백 사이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서 터치가 들어갔다, 이런 형태인데요.
예, 네.
여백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하시는 이유는 어떤 거죠?
어, 실제로 제가 이제 그림을 쭉 해오면서, 어, 어쩌면, 어, 서양 미술의 어떤 답습을 해왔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 몇 년 전부터 오면서 그 현대의 어떤 물, 과학과 물질 이런 게 발달하면서 여백에 대한 생각들, 여백을 너무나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어, 어쩌면 그 여유랄까, 그런 부분들을, 어, 우리 동양적인 사고 속으로 한번 표현적으로 끌어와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서, 어, 부제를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 뒤에서 저게 개구리인가요? 맹꽁인가요?
어, 개구리 소리입니다.
<laughs> 개구리들이 말하자면 나도 여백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데모를 하는 거예요. 그죠?
<laughs>
네.
그야말로 깨끗한 화면이건 약간 이렇게 해서 밑바탕이 다 잘 만들어진 곳이건 그게 첫 이렇게 터치를 넣을 때 그때는 어떤 심경인 것 같아요?
어, 그때는 이제, 어, 그 터, 첫 터치를 넣을 때가 가장 그 긴장되는, 그 다음에, 어, 화면과, 어, 어, 내가 가장 그 뭐랄까 정신적으로 밀접되어 있는 그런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은 첫 터치의 이 작품이, 어, 그 제가 마음에 드는 작품으로 가는가 안 가는가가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첫 터치를 하고 난 다음에 그 터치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을 때는 터치가 많이 가지를 않고, 어, 그렇게 마음, 쏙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는 자꾸만 터치를 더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서 저 스스로, 어, 어느 단계에서 터치를 정지하느냐, 이 문제에 상당히 봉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터치가 너무 많은 방향으로 끌어간다 할 때는 저 마음이 아직, 어, 정화되지 않는 그런 순간의 어떤 터치일 것이고, 그것이 너무 정적으로 한 점만 있다고 했을 때는 어떤 의미에서는, 어, 더 완결성에 가깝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그 뭐랄까 너무 맑은 물에서 고기가 안 사는 것처럼, 어, 너무나 말, 맑은 마음, 뭐 뭐랄까 뭐 좀 정화된 마음이 돼버린다고 하면 회화적인 면에서의 즐거움이랄까 재미는 좀 덜한, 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작업에서 이게 하나의 어떤 내 마음의 수행의 작업으로 가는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어떻, 어떻든 회화적인 표현으로서의, 어, 화면 속에서 보여지는, 그리고 이 작품이 다른 사람과 대화, 얘기할 수 있는 얘기거리로 만들기 위한 것들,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조화가 된다 그러면 더할 바리, 바랄 나위가 없겠죠. 그렇지만 베이스를 잘 만들어 놓고 너무나 근사한 베이스가 만들어져서 그 첫 터치를 하-, 했을 때는 상당히 흥분되기도 하고, 또 그 속에서 아마 그 즐거움, 그런 즐거움 때문에 약간의 카타르시스랄까 좀 그런 것들이 상당히 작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의 터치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십니까?
어, 하나 터치를 만들기 위해서, 어, 준비되어 있는 그런 그 제 나름대로 어떤 특별한 과정은 없고요.
첫 작업을 터치를 하기 위한 끄집어냄은 그 순간, 음, 어, 제가 캔버스와 저 마음과 제가 생각했던 그동안에 살아왔던 저의 인생의 모든 것들이 그 순간 그, 어, 놓여진 캔버스와 잘 맞아떨어지는 그 순간의 터치, 예, 그것이 같이 합일됐을 때, 어, 제가, 제가 바라는, 아니면 제가, 어, 물론 관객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가장 바라는 그러한 화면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형체들은 어떤 그 자연물이나 아닌 대상에서 촉발될 수는 있을 망정, 즉 대상을 그대로 묘사하거나 아니면은 그쪽하고 연관이 있다 이런 건 없는 거죠. 순, 순전한 심상의 표현, 이렇게 되는 건가요?
어, 자연의 대상에 끌어오는 그, 어, 터치 자체가 하나의 형상 갖고 있죠. 그것이 완, 완전히 심상의 표현이라고는 할 수는 없고요. 어, 자연에서 끌어오는 어떤 형상, 그 다음에 그 나무의 잘린 모습이라든지 또는 사각형 또는 원, 그 다음에 순수하게 하나의 점으로 이루어지는 터치, 이런 것들이 같이 복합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게 순수한 어떤, 어, 심상 표현이라기보다는, 어, 화면 속에서 자연에서 왔던, 끌어왔던 형상의 문제와 그 다음에 색채, 공간의 문제를 어떻게 가장 억제된 상태에서 화면 속에서 표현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은데, 다시 부재라고 이야기했던 그 정과 동이라는 거는 지금 이야기하신 그 문맥에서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럴 경우에 정은 어떻다, 그 다음에 동은 어떻다.
어, 사실은, 어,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이 정하다 그러면은, 정하다 하면은 죽음이 될 것이고 동하다 하면 삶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조형의 요소에서도 선이라고 하는 것이 수평선이 되면은 죽음을 의미하고 일반적으로 수직선이 되면 삶을 의미하는 것처럼 정과 동도, 어, 그러한 맥에서, 어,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저 작업에서 항상 수평적, 수평적인 정적인 요소만 갖추고 있다 하면은 상당히 그 개념적인 미술 쪽으로 제가 끌어가야 할 텐데, 어, 저는 내 그림 속에 개념 미술이 약간은 포함되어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쪽 방향을 추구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그 부분도 약간 있긴 하지만 표현적인 요소도 가미하고 싶고, 더욱더, 어, 제가 좀 더, 어, 그 쉽게 좀 설명을 하면, 어, 저 그림에서, 어, 우리 도, 과거에 보아왔던 동양화의 맛을 좀 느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솔직하게 있습니다.
이제 억제라는 말을 쓰셨는데 사실 화면의 주장력과 작가의 창의에 대한 어떤 욕망 같은 거, 이런 것은 이, 이 어떻게 보면 이제 투쟁에 관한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화면이 주장하는 것을 요구를 받아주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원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이제 타협을 통해서 하나 표현을 한다. 이런 형태가 지금 억제라는 이야기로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될 게 되겠습니까?
예, 그런, 그렇게 해석을 해도 충분히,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단지 저는 이제 그, 그, 오래전에 영국에서 그림하고 있는 친구가 저 그림을 보고 그런 얘기를 하는 적이 있습니다. 어, 너가 내 그림을 보고, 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어, 너 그림 속에는 분노와 사랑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 그림 속에서 저 마음도 그렇지만 사실은 저 마음 속에 상당한 어떤 그 억압된, 억제된, 어, 세상을 바라보는 또 살아오면서 느꼈던 어떤 것들이 억제되어 있는 그런 일면을 그 친구가 잘 바라봤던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어떤 그런 이제 그림을 그리는 붓이라기보다는 그냥 고챙이 같은 거에다가 묻혀서 칠을 하면서 그러면서 밑에까지 파고 들어간다. 바닥의 정적인 것도 사실은 동적인 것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예, 그, 그, 어, 사실은 저는 지금 그, 어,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붓을 그, 새 붓 또는 뭐 매끈한 붓 이런 것보다는 어, 망가진 붓 또는 뭐 파필 형식의 어떤 방법을 훨씬 더, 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심적인 우연, 어떻게 보면 신념으로서 우연, 그건 어떤 것입니까?
아, 그 부분은 오래전에 제가, 어, 어, 깊은 산중에서 한 오 년 동안 작업을 했었는데, 그때, 어, 작업을, 어, 뭐랄까, 아주 집중해서 작업을 한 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그 작품이, 어, 실패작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밖에다가 어, 펼쳐두었는데 어, 저녁 때 약간의 비가 오고 그 다음에 이슬이 내린 다음날 아침에 에, 던져놨던 그 작업에서 제가 부족했던, 어, 제가 어, 실패작이라고 생각했던 그 부분을 거의, 거의 저 능력으로는 할 수 없을 만큼 완벽하게 어, 자연의 요소가 도입돼서 만들어진 그런 것을 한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것을 보고 어, 제가 생각될 때, 생각을 할 때, 음, 제가 어떤 우연적인 요소를 추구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그 밑에는 어떠한 필연적 요소가 분명히 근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 전람회에 어, 관객이 한 분 오셔가지고 하는 말씀이, 어, 그 부분은, 그분은 그 목사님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 어, 그림의 주제를 보고는, 아, 이 우연의 지배는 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어, 자유를 찾는다는 것과 가장 정통한 그러한 어, 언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사실은 그 전까지는 그런 것을 잘 몰랐었고요. 또 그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어, 그 어, 성경 안에서의 자유나 또는 어, 불교에서 얘기하는 부처님 안에서 부처가 되는 것도 같은 어떤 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작업 속에 어, 작업 속에는 어, 우연의 지배라는 그 언어 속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필연적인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말하자면 목사님이나 또는 아니면 뭐 스님들이 이야기를 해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그런 종교적인 것인가요?
어, 저는 어, 제 작업에 있어서의 종교성을 내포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은. 어, 왜냐하면 어, 종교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믿음인데 그 진실이 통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 작업 속에, 작품 속에 그 종교성이 들어가 있지 않는 작품은 어, 다른 사람들한테 어, 그렇게 큰 감동을 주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로보의 경우처럼 아주 두껍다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정말 그 앞에서 경건함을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런 경건한 도상이라든지 이런 것이어야 되는데 아마 그런 것이 아마 일반적인 관례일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냥 환칠하듯이 휘적휘적 그린 그런 이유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어, 저는 어, 어, 그림에 있어서의 어떤 시대적인 어떤 것들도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특히 그림에서는 역사성이랄까, 그 시대의 어떤 상황이랄까, 시대성을 많이 반영하고 있는데, 현재에 있어서 어차피 이천 년 제가 지금 이 시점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대의 문화라든지 우리 시대의 역사, 이게 나름대로 어, 제가 표현하지 않으려고 해도 같이 녹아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 시대에서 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아주 정말 꽉 잡고 있는, 아니면 그것을 계속 봐야만 하는 그런 시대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현 시대는 뭐랄까, 이 인스턴트 식품을 즐겨하는 어떤 아이들처럼 그 순간 빠져들었다가 다시 나오고 다시 또 빠져들었다가 어, 떨쳐버리고 쉽게 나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어, 그림에서 가벼운 사람들의 어떤 가벼운 마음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것들이 가볍다라고 생각은 들지는 않고요. 어, 어, 어떤 시대적 또는 만약에 그 그림 속에서 그 그림만 바라만 봐야 된다라고 하면은 삶이 얼마나 지루하게 될까요? 많이 예, 상통함을 느꼈습니다.
지금 네 번의 전시를 하셨다고 그러는데 말하자면은 우연히 그냥 그 전체를 관통하는 큰 주제고요. 중간중간에 조금씩 바뀌었던 그런 내용들이 지금 현재의 작업으로 연결되기까지 어떤 변천 과정을 겪었는지 어, 일, 일 회전, 이 회전, 삼 회전, 사 회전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어, 제 작업의 변천은 어, 큰 타이틀의 우연의 지배 속에서 부제는 어, 고기잡이를 위한 씻김, 또 마음으로 세우는 탑, 음, 지금이 어, 고요와 움직임, 이런 방향으로 부제를 두고 해왔었습니다. 여기에서 어, 고기잡이를 위한 씻김은 어, 정화적인, 내 마음의 정화를 위한, 어, 내 마음을 좀 더 맞게 하려고 하는 그런 시간들의 어떤 과정이었다면, 마음으로 세우는 탑의 전람회에서는 어, 거기에서 좀 더 표현적인 방법으로 화면 안에 너무 하고 싶은 얘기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화면을 가득 채우는, 어쩌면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화면 속에서 풀어 제끼고 싶은 그러한 어떤 과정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그 다음 지금 올해 하고 있는 이 고요와 움직임, 이런 것은 그 두 가지를 적절하게 내 마음 속에서 어쩌면 왔다 갔다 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그런 부분을 조금씩 걸러낸 다음에 어, 좀 더 차분한, 아니면 조금 더 안정된 그러한 제 자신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우연의 지배라고 하는 것을 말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작업을 해왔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동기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뭐 평생의 과제라는 말을 썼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그거를 여러 가지 각도에서, 그러니까 자기 개인적인 어떤 신념의 그런 각도에서, 화면과의 관계에서, 또는 화면 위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그런 사명으로서 이렇게 좀 그 우연의 지배라는 하는 걸 이야기를 좀 하신다면 어떻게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화면 안에서의 어, 우연의 지배, 화면과의 관계에서 우연의 지배, 이 부분은 어, 제가 표현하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은 뭐냐면 그 화면 안에서 제가 표현하는, 제가 저의 의지로 저의 에너지를 가지고 표현했던 것이 가장 자연스럽게 에, 발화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어, 화면 안에서 제가 점을 찍든 아니면 선을 그으든 이 선은 내가 만든 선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연이 만들어주는 선, 자연이 만들어주는 점으로 보이게 하는 것들입니다.
제가 전시회를 보고서 눈물을 흘린 작품은 그 작품인데 그 선생님의 한 획에서 제가 보고서 너무나 고통을 느꼈습니다. 한 예술가가 가질 수 있는 마음속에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칼을 베는 듯한 각성의 날들이 아니면 그런 획이 나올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미술과 관계된 어떤 그런 사람들이 아닌 일반 또는 환자, 가족 이런 사람들로 이루어진 약 이만 명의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림과 관계되지 않는 일반 대중들이 제 그림을 보고 어떠한 느낌을 가질까 하는 그런 것을 직접 제가 보고 느끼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점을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산만하지만 여기에서 전람회를 하게 된 동기가 됐고, 또 막상 지금 와서 전람회를 해보니까 어, 상당히 그림에 대해서 관심이 갖는 일반층들이 상당히 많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비록 짧은 일주일간이지만 며칠 와 있으면서 어, 우리 미술 어, 저변 인구 자체가 그림을 사랑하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졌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우연의 왕국에서, 우연의 지배에 의해서 또 우연을 신봉하는 한 미술가의 우연 찬가를 듣고 있습니다. <laughs>